제가 이제 개인 공방을 운영하고 있어서요. 이제 좀 공방으로 체험을 오시는 분들이나 또 정기적으로 회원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으셔요.
네, 네,
그럼 그분들 중심으로 해서 공방을 운영하고 있고요.
네.
또 이제 평상학습이나 아니면 이제 학교에 그런 이제 자유학기제나 뭐 여러 가지 특강이 있으면 또 제 재주가 이제 도자기다 보니까 그걸로 해서 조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아,
도자기 관련해서 한 지금 좀 20년이 넘었고요. 이제 이렇게 이제 외부로 강사 생활이나 이렇게 한 거는 한 10년 좀 넘은 것 같아요.
음, 또,
그러니까 유유자적이라고 해야 되나요?
일을 즐기시면서 하시는 유유자적.
예. 네. 여기가 이제 제가 고향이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같이 뭐 주민들 분이나 아니면 주변에서 이제 만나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.
아,
그럼 그분들하고의 이제 공감이라든지 예, 소통 뭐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소통, 음,
처음에 왔을 때는 제일 좀 저기 한 게 이제 사투리. <laughs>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는데 어디 가서 뭘 얘기를 하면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.
아, 네,
정말 외국에 온 것 같지요.
네, 네, 맞아요.
예, 그래서 그런 거랑 또 이제 그런 억양이나 그런 것 때문에 본의 아니게 오해하는 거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예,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들었고요.
말투 때문에.
그렇지 않고서는 전반적으로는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네, 저는 <laughs> 일단은 도자기여서 그러는지요. 도자기 자체가 이게 바로 완성품을 받는 게 아니거든요.
음, 음, 그렇죠.
만들고 나서 뭐 여러 가지 과정하고 또 가마에까지 들어갔다 나와서 나오는 그런 기다림이 있어서 그런지요.
기다리고, 네. 아,
만나는 분들이 그렇게 예, 뭐 내치듯이 하지는 않고 잘 이렇게 소통하고 공감하면서 지내왔던 것 같아요.
아, 참 다행이네요.
네, 아니요. 제가 감사할 일이죠. <laughs> 안 그랬으면 혹시 이제 여기 안 있고 또, 그죠.
예, 영월, 네, 음,
다시 고향으로 갈 수도 있고 다른 데로 갈 수도 있었겠죠. 손으로 하는 그런 여러 가지들이 좀 재밌어 했고요.
음,
뭐 이렇게 아웃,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? 여러 가지 뭐 그림도 해보고 뭐 나름대로 이렇게 관심 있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물이나도 좀 해봤고요. 어쨌든 예, 그러면서 도자기는 좀 안 놓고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.
아, 그림 활동도 해보시고,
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이제 절충이 돼 있으면서 이제 도자기로 요즘 많이 좀 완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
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웃지는 못해요.
네.
<laughs>
그건 좀 컨셉이 불가능한 거죠.
네, 저희 이제 그 영화 보면서 저거는 불가능한 일이다. 물론 거기 이제 찌그러뜨리고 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요.
예, 가능하고, 예, 예, 예.
그거는 가능합니다.
그건 쉽죠. 찌그러뜨리는 거.
네, 네, 네. 제가 제 일에 어쨌든 영월에 와서 10년 좀 넘게 제가 도자기 그걸로 어쨌든 계속 활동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인정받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, 음, 아, 네,
예, 그래서 그거 자체가 제 스스로한테도 가끔 격려하듯이 이제 저한테 조금 칭찬하듯이 얘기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게 아닐까. 그리고 이거 감히 이제 제가 평가는 할 수 없는 거죠, 그거는.
네, 괜찮아요. 그래도, 예.
예, 그래서 제가 일단은 영월에 살고 있으니까요. 지금처럼만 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리고 뭐 많이 요즘은 막 삭막하다고 그래야 되나 막 되게 사건 사고도 막 너무 이렇게 극단적인 것들이 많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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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사실은 그거는 정말 극소수에 불과한 거고요.
맞아. 음,
정말 예, 1만 명이면 1만 명 다 예, 좋으신 분들도 많고 지금처럼만 갔으면 좋겠습니다.
음,
그러니까 일단은 도자기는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요즘 이제 제가 이제 강사 생활 한 10년 이상 좀 하다 보니까요.
음,
프로그램 짤 때나 뭐 이런 걸 보면 변화하는 게 있어요. 전에는 예를 들어서 청자백자 그걸 뭐 한 달, 두 달을 해도 뭐라 안 했는데요. 지금 이제 청자하겠습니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요. 그래서 청자하겠습니다 하면 아, 그 지루한 걸 어떻게 합니까? 이런 식이거든요. 근데 도자기 자체는 이제 기본이 우리 전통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걸 좀 이해하시는 분이 있으면 얼마든지 예, 제가 지도를 하던 예, 그걸 이렇게 추천이던 도자기 예, 그 관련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
음,
도슨트라고 해서 이제 박물관이나 그런 미술관 쪽에 설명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영월에는 아직 없거든요.
음. 아, 예.
예, 그래서 좀 전문적인 지식을 좀 쌓아서 조금 이제 후배가 아니죠. 이제 아래 그런 <laughs> 예, 후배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예, 이제 이런 전달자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
음, 후배들을 상상하고 싶. 네,
예. 그러니까 별난 아이라고 해서 그 제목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 타이틀은 조금 유별나다고 생각이 들지만 사실 그 별난 아이 그 선정되신 분들이 정말 그 국민이나 예, 지역 주민들하고 이게 같이 그 속에 들어가서 같이 이게 활동이 돼야 그게 제대로 된 별난 아이 그런 활동이 아닌가 싶습니다.
음.
내양토로 만든 거고요. 지금 이제 얘는 다 마른 거예요. 이게 같은 흙인데 조금 다른 거 보이시나요? 이건 약간 지금 덜 마른 상태예요. 그래서 요게 지금 보면 비닐을 아까 좀 씌워놨었는데요. 이런 부착들이 있는 부분들이 그냥 오픈해서 해버리면 다 금이 가든지 깨져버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도자기는 제일 중요한 게 천천히 말려줘야 돼요. 형태를 잡기 위해서요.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뜨거운 1250도 이상까지 가마에 들어와서 견뎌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만드는 게 다가 아니고 이런 이제 부착물이 있는 경우는 예, 좀 오래 걸리는 거.